PT를 받으면서 만족스러웠던 점에 대해서 말씀해주세요.
운동을 할 때 이제 자세가 틀어지거나 불편한 게 있을 때 바로바로 자세를 교정해 주시니까 운동을 좀 제대로 하고 있다는 생각이 들어서 너무 만족스러웠습니다.
휘트니스피플 이수점에서 만족스러웠던 점에 대해서 말씀해주세요.
집이 먼데도 여성 전용이어서 찾아온 거기 때문에 일단 그 부분이 제일 마음에 들고, 그리고 PT 선생님들도 너무 다 친절하시고, 그리고 지상에 있어서 이제 밖을 보면서 운동할 수 있어서 너무 좋습니다.
PT를 고민하시는 분들께 한마디 하시자면?
이게 혼자 하면 좀 매번 운동을 나오기가 힘든데 선생님이랑 약속을 하고 나오다 보니까 꾸준히 운동을 할 수 있고, 그래서 비포 애프터 사진을 보니까 너무 제 자세나 이런 군살들이 정리되어 있는 걸 볼 수 있어서 꼭 PT를 추천드리고 싶습니다.